하고나니 출시 첫날 백만 장이 넘게 팔린 이 게임은 과연 몇 점일까요? 메타포 리판타지오는 아틀러스 게임 노하우의 집대성입니다. 진 여신전생이나 페르소나에서 쓰였던 시스템들을 합치고 개선하여 한층 수준을 높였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전투였습니다. 턴베이스의 전투 시스템은 한 턴 한 턴 신중하게 생각하며 플레이하는 전략적인 맛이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복 플레이를 하다 보면 루즈해진다는 단점이 있어 게이머들 사이에서도 호불호가 갈리는 요소인데요. 메타포에서는 이를 정교하게 다듬어 그동안 턴제 게임 어디서도 본 적이 없는 쾌적한 편의성과 스피디한 전투를 구현하였습니다. 영웅전설 여의궤적을 플레이해보셨다면 잡몹들과의 전투를 실시간으로 빠르게 스킵하는 시스템을 아실 텐데요. 메타포 역시 이런 시스템을 채용하여 플레이의 흐름을 깨지 않고 진행하게 도와주며 전투 화면에서 리듬감 있게 눌리는 메뉴들, 전투 애니메이션과 필살기 연출을 스킵하는 기능까지 그동안 턴제 게임을 할 때 느꼈던 군더더기들을 보이는 대로 다 덜어내어 빠른 진행으로 인한 사용자 편의성이 극대화된 턴제 전투 경험을 제공합니다. 개인적으로 페르소나를 플레이할 때 페르소나들의 속성이나 합체 같은 성장 시스템들이 난해하게 느껴졌었는데요. 이번 메타포에서 아키타이프라 불리는 소환수 시스템에서는 진입장벽을 낮추어 입문자들도 쉽게 플레이할 수 있게 짜여졌습니다. 일본 제이알피지 특유의 왕도 이야기를 비틀어 전개되는 스토리와 세계관은 몰입도를 높여주며 여기에 기괴한 몬스터 디자인을 만나면서 더욱 멋지게 어우러집니다. 이러한 아틀러스의 독특한 몬스터 디자인은 페르소나 세계관보다는 오히려 이 작품에서 그려내는 판타지풍에 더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반 공격의 효용성이 줄어들고 엠피 위주의 전투로 과하게 치우친 점, 몬스터의 약점 공략이 다소 답정너를 요구한다는 느낌이 드는 밸런스, 투박한 그래픽, 미니맵 고정 같은 고전적인 감성을 유지하는 몇 가지 점이 아쉽긴 하지만 이전 시스템을 모두 보완한 구성으로 자사의 전작들을 넘어서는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하고나니 점수는 구십 점입니다. 여러분의 점수는 몇 점인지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즐거운 게임 생활하세요. 감사합니다.